나랑 비슷한? 없어, 없어. 그 질문에서 너무 욕심이 많으면 연애하지 마.
난 매일 매일 만나는 거야.
난 아예
오늘 좋은 시간이었어.
아, 고맙다.
어, 고맙다.
고맙다. 진짜. 음.
어필하는 거야. 나는 그렇게
어, 웃긴데? 하면 안 되나?
이건 뭐 솔직히 뭐 더 봐야 되나요?
사실은 그러냐 완전 반대, 이 완전 다른 같은 뭐 같이 이룰 수 있는 거? 라고.
너랑 나를 사고에 한번
맞아.
사실은 이제 아이가 있고 육아를 하게 되면 이제 좀 포기해야 되잖아요.
그쵸.
그렇죠. 다시 그냥 성향이 너무 이건 또 현숙 씨가 나보다 나이가 훨씬 연애를 하고 결혼을 하고 다른 왜냐면
해보고 싶어서. 그치? 아니요. 전 다르지. 특히나 뭐, 나 일, 내 그런 일이나 이런 열정을 이해해주고.
그냥 다 그냥 너무 자연스러웠던 거야. 그냥 진짜 부들부들하다. 잘못됐다. 저 맘먹 나 못 먹었어.
뭐야, 옥순 씨도 가는 거 아니야?
그리고 선택받았다는 거에 대한 안도감도 있고.
아, 그것도 그러네요. 자, 화이팅. 할 수 있어.
아유. 파이팅! 다녀오겠습니다.
아, 지나가고요. 현숙 씨도 지나가고요. 아, 영호 씨는 중에 이제 이런 걸 아예 모르는 상태로 순수하게 지금 이제 첫인상을.
그래.
어.
막 이제 그 어, 근데
근데 근데 내가 느꼈는데 뭔가 막 오.
오, 너무 맛있다.
음. 음. 너무 맛있는데?
어?
아니야, 더 세게 해야지.
아,
떼봐. 잉?
징?
우리 낚인 거야? <laughs>
잉? 오!
품속에 넣어봐.
근데? 우와, 어, 왜지? 어, 왜지? 와, 맛있겠다.
춘천에 오뎅바 있는 거 알아?
응, 쉼 거기?
응.
나 거기 가봤는데 그거 있어.
난 괜찮던데? 취하고 가서 그런가?
나 거기 있어요.
근데 그게 또 이렇게 앉으면 안 되고 나, 나나는 이렇게 이렇게 앉아야 돼, 맞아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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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그러면 어, 어.
어, 뭐야?
그 너무 약간 컨셉을 이상하게 잡긴 했더라. 올, 올려야 될 것 같아. 어. 아. 왜?